안녕하세요. 2021년 대전 수학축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와 함께 빛으로 수놓다 한붓그리기 네온사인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한붓그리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한붓그리기란 연필을 떼지 않고 같은선을 두 번 지나지 않으면서 어떤 그림이나 도형을 그리는 것을 말합니다. 별도형 그리기는 대표적인 한붓그리기입니다.
수학자 오일러는 한붓그리기가 가능한 경우를 설명하였는데요. 바로 꼭짓점에서 선분이 만나는 개수를 세어보면 됩니다. 선분이 만나는 개수가 홀수이면 홀수점, 짝수이면 짝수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한붓그리기는 홀수점이 없거나 2개일 때만 가능합니다. 홀수점이 2개일 때는 홀수점에서 시작해서 다른 홀수점으로 끝나게 됩니다. 홀수점이 시작점과 끝점이 된답니다.
우리는 수학 시간에 여러 가지 선과 다양한 도형을 배웁니다. 이런 도형을 이용하여 재미있는 한붓그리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림 1은 삼각형, 사각형, 대각선을 이용하여 만든 한붓그리기입니다.
여기 7개의 다리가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 다리를 한 번씩만 건너서 7개의 다리를 모두 건너갈 수 있을까요?
모두 건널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되네요.
어떻게 해결해 볼까요? 7개의 다리 문제는 케니히스베르크의 다리 건너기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다리를 건너보기도 했다고 해요. 이때 수학자 오일러는 이 문제를 점과 선으로 간단히 나타낸 후 해결했답니다. 바로 한붓그리기로요. 이렇게 그림을 선분으로 간단하게 나타내 보겠습니다. 이동하는 곳을 점으로 나타내고 다리를 선으로 나타내서 연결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한붓그리기가 가능한지 볼까요?
한붓그리기가 불가능해요.
맞습니다. 모두 홀수점으로 이루어졌으므로 한붓그리기가 불가능하네요.
이런 한붓그리기를 어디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월드 같은 곳에 놀러 갔을 때 여러 곳을 구경하는 경우 한붓그리기를 이용해서 갈 순서를 정하면 겹치지 않게 구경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함박수목원의 예쁜 산책로를 둘러볼 때도 이용할 수 있어요.
재미있는 한붓그리기 활동지를 통해 더 많이 해결해 보세요.
그럼 나만의 한붓그리기로 멋진 수학 체험을 해봅시다. 빛으로 수놓은 나만의 한붓그리기 네온사인. 우리 함께 고고!
먼저 준비물을 살펴봅시다. 우드락보드, A4 종이, 네온와이어, 전원 인버터, 건전지, 빵끈, 이쑤시개, 접착 테이프, 네임펜을 준비합니다.
A4 종이에 여러분의 한붓그리기를 그려보세요. 다양한 도형을 이용하여 한붓그리기를 만들어 봅시다. 네온 와이어의 길이가 1m이므로 내가 그린 한붓그리기의 길이가 1m를 넘지 않도록 확인합니다. 와이어의 길이와 맞지 않다면 한붓그리기의 크기를 줄이거나 늘려줍니다.
테이프로 A4 종이를 우드락보드에 고정합니다. 네온와이어를 고정해봅시다. 처음 시작 부분에 네온와이어를 놓고 이쑤시개로 네온와이어 양쪽에 구멍을 뚫습니다. 이때 구멍의 간격은 5mm 정도 되도록 뚫어주세요. 빵끈을 양쪽 구멍에 넣고 우드락보드 뒤에서 고정해주세요. 이때 미리 빵끈을 반으로 구부려 놓으면 넣기 편합니다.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꼭지점과 90도 이상 구부리는 곳은 꼭 빵끈으로 고정합니다. 한붓그리기 순서에 따라 차례대로 고정해주세요. 마지막 부분은 우드락보드 가장자리에서 고정합니다.
네온 와이어가 고정되면 A4 종이는 찢어서 제거합니다. 종이를 제거할 때는 가장자리부터 제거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원 인버터에 건전지를 넣습니다. 건전지를 넣을 때에는 극이 바뀌지 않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네온 와이어와 전원 인버터를 연결해 줍니다. 연결할 때에는 연결 부분의 모양을 확인하여 맞는 방향으로 연결해 주세요.
이제 완성입니다. 스위치를 눌러볼까요? 스위치를 누르는 횟수에 따라서 네온와이어에 불이 들어오는 모양이 달라집니다. 어두운 곳에서 잘 보인답니다. 나만의 한붓그리기 네온사인 완성!
한붓그리기는 연필을 떼지 않고 같은 선을 두 번 지나지 않으면서 한 번에 그리는 것을 말합니다.
친구들이 만든 한붓그리기 네온사인을 감상해보세요. 멋진 한붓그리기 네온사인이 되었지요? 여러분도 함께 빛으로 수놓다 한붓그리기 네온사인 수학 체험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